우리 기독교는 추상적이고 막연한 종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하여 변화되고 체험된 것을 증거하는 종교가 우리 기독교입니다. 우리 기독교를 가리켜서 증거의 종교라고 하는 이유는 세 가지의 증거가 있기 때문에 증거의 종교라 말합니다. 그 하나가 역사적인 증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역사적인 증거이며 2000년 동안 이 세계의 역사를 이끌어온 교회의 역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날로 성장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역사적인 증거요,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과 부활을 통한 영원한 삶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집단적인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저 집단적인 증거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세계 어느 곳에 가더라도 교회가 세워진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집단적인 증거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 어느 곳에 가더라도 십자가 있는 곳에 가서 예배 드릴 때 우리는 하나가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말이 달라도 문화가 달라도 차림새가 달라도 함께 더불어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게 교회가 그 집단적인 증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있다고 한다면 개인적인 증거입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성도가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는 저 2000년 전에 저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나서 새롭게 변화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경험한 것, 오늘 이 시간에도 예수를 만나는 자마다 그 은혜가, 구원의 감격이 우리 안에 있어지게 됩니다. 변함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을 인하여 구원받은 감격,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인하여 나의 삶의 변화, 예수님을 생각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 저 바울이 예수 만날 때의 그 경험이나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예수 만날 때에 얻어지는 경험이 똑같습니다. 유명한 칼럼니스트인 월터 리포만이라는 사람에 의하면 현대사를 그가 연구하고 분석하는데 오늘날 이 세대를 움직이는 두 종류의 철저한 헌신된 분류가 있는데, 하나는 어디냐? 다름이 아니라 칼 마르크스의 제자라는 거예요. 칼 마르크스의 제자들이라는 거예요. 칼 마르크스의 제자들은 그들은 공산주의에 발전된 사회주의를 위하여 목숨을 바칩니다. 그것만이 이 세계를 구원할 것이라고 믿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위하여 목숨을 내던집니다. 그리고 이것이 온 세상 사람들이 믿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만이 인류를 구원할 유일한 주이심을 믿고 예수를 위하여 생명을 바치고 예수를 위하여 사는 사람들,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이 세계를 움직여왔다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며칠 전에 우리 교회와 함께 일본 선교라는 요도바시 교회 민네르 목사님이 새로운 후임 되시는 김성선 목사님과 함께 오셔서 같이 이야기하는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일본의 기독교인이 0.8%밖에 안 되지만 성경을 읽는 사람이 무려 37%랍니다. 37%의 일본 사람들이 성경을 읽는다고 합니다. 무엇을 말할까요? 인간은 누구나 변화의 삶을 원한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지는 않지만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통하여 내 삶의 변화를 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를 가리켜서 예수의 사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예수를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 새롭게 변화되어 사는 삶, 예수 안에 있는 삶, 더 나아가 예수께 속하여 있는 사람, 예수를 위하여 사는 삶, 그러게 예수 믿어 내 삶의 목표와 내 가치와 내 세계관이 달라진 변화된 삶을 가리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예수께 속한 사람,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안에 있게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새로운 변화와 변혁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함을 통하여 새로운 인생으로 이 세상 가운데 자기 변화를 통한 세상의 변혁을 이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의 삶, 즉 그리스도의 삶이 어떠한 삶인가를 말씀하시면서 비유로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따라와서 고맙다, 열심히 나를 배우라, 열심히 따르라 말씀하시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몇 가지의 참으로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하는 말씀, 또 생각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가 뭐냐? 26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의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내 제자가 되는 것은 다 미워해야 돼. 어떤 신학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하여 지나친 과장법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이 이렇게 하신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로 생각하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제일로 사랑하고 그 다음에 자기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먼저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셨을까? 예를 들면 이럴 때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예수님을 삶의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여기는 27절의 말씀을 보면 또 다른 말씀을 하여 주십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의 사람, 그리스도인의 삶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뭘까요? 고통이요, 아픔이요, 참기 힘든 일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는 말씀은 예수님을 인하여 받는 미움과 시기와 질시와 질투를 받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를 따르라는 겁니다. 그거 마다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통을 담담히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셨던 것처럼 내가 예수로 인하여 받는 시기와 질투와 미움과 고통을 담대하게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 또 한다면 세 번째로는 저 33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의 재물을 부정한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 성경 말씀을 가만히 보십시오. 성경 말씀을 보면 천국과 지옥에 관한 말씀보다 재물에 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재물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예수님이 이 말씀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래 가지 못할 것에 대하여 미련 가지지 말라는 겁니다. 이 부정입니다. 이 부정이 있을 때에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을 제 삶의 우선순위로 삼고 더 나아가 십자가를 지기를 마다하지 아니하고 오래가지 못할 것에 대하여 미련 갖지 아니하는 이 자기 부정의 삶이 있게 될 때에 비로소 예수에 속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요. 그러면서 예수님 오늘 읽는 말씀 가운데 두 가지의 비유로 설명하여 주십니다. 하나는 망대의 비유, 또 다른 하나는 전쟁에 나가는 임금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가 말씀하는 것을 자세히 읽어보면 만약 망대를 세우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 거기에 필요한 예산을 생각해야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자기의 가진 것으로 그 일이 가능한 길을 가늠해보지 해야 되지 않겠느냐? 만약 이러한 생각 없이 망대를 짓는다고 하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고, 그렇게 하여 망대를 짓다가 도중에 그만두면 얼마나 미련한 사람이요 얼마나 안타까운 사람이 될 것이냐. 그러면서 예수님은 망대를 짓는 사람에게 세 가지의 것을 준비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세우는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앞에 예수님 말씀하신 자기 부정의 삶, 이게 곧 제자의 삶일 텐데 왜 내가 제자가 되어야 되느냐? 왜 내가 제자의 삶이 되었느냐? 내가 왜 그리스도인이 되었느냐? 더 나아가 망대를 세우는 일에 들어갈 예산을 세우라는 말씀은 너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냐? 제자로서의 삶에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더 나아가 망대를 지은 다음에 얻어질 것이 무엇이냐? 너희의 삶에 어떤 열매가 맺어질 것이냐는 거예요. 망대가 무엇에 쓰이는지도 모르면서 예산이 얼마 들지도 모르면서 무작정 일을 시작하여 그만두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고 하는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나를 따르거든, 나의 참된 제자가 되려거든, 내 수의 사람이 되려거든 앞에 있는 세 가지 것을 부정할 각오가 있어야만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의 삶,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길이 어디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 우리에게 몇 가지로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의 길을, 참된 진리 안에 살아가는 삶의 여정이 어떤 것인가를 가르쳐 주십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다름이 아니라 드러냄이 있어야 됩니다. 드러내야 됩니다. 망대를 세우는 것처럼 공개적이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을 때 공개적으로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흔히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하여 마음으로 믿으면 됐지, 은근히 믿으면 됐지, 조용히 믿으면 됐지, 뭐 저렇게 드러내고 믿어야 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아니요. 예수 믿는다는 것을 드러낼 수 있어야 됩니다. 너 교회 다녀? 예, 교회 다닙니다. 나 예수의 사람입니다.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시는 예수님, 내 무거운 짐을 자유케 하시고 가볍게 하시는 예수님, 이것을 내 삶 가운데 드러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1890년, 1900년대만 돼도 미국의 그리스도인, 너 예수 믿어라고 하면 약 92%가 나 예수 믿는다고 했답니다. 근데 지금은 한 30년이 넘게 지난, 35년이 지난 지금의 약 65%가 미국 국민 가운데 예수를 믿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예수는 믿는 것 같은데, 교회에 나오는 것 같은데 교회 예수 믿는 드러냄이 없다는 겁니다. 그걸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벤치 워머 하는 거예요. 벤치를 뭐예요? 데운다. 예배당의 좌석을 따뜻하게 데우고 가는 거예요. 나가서 내가 예수의 사람이요 말씀대로 사는 거 아니라 그저 주일이 되면 교회에 나와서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으로 앉아서 내가 있는 의자에만 온도만 데우고 가는 거예요. 이걸 가르쳐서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라고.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새로움이 없습니다. 그러게 드러냄이 없습니다. 저가 예수 믿는 사람인지 예수 안 믿는 사람인지 구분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4장의 말씀을 보십시오. 수가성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부끄러웠던 과거가 있는 여인, 그러게 남의 눈을 피하여 다녔던 이 여인, 그런데 예수를 만나게 될 때에, 진리를 발견하게 될 때에 그가 뭐라고 외칩니까? 나가자마자 난 예수를 만났습니다. 내가 이렇게 변화되었습니다. 내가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라고 증거하는 삶. 드러냄이 있어야 되죠. 내 안에 참된 생명이, 내 안에 참된 기쁨이 예수로 인하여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동행하심의 역사를 통한 내 삶에 안전한 길을 가게 하시고, 주님이 아니 계셨더라면 내 걸음이 흩어지고 넘어질 걸음이었는데 주님이 함께 하셨기에 내 걸음이 든든한 걸음이 되었다는 것을 드러낼 수 있는 삶이에요. 여러분, 왜 드러내길 꺼려할까요? 다름이 아니라 변화 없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믿음의 경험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은 지 5년이 됐고 10년이 되어도 아무런 감동과 감격이 없는 것, 다름이 아닌 무엇 때문일까요? 아마도 이런 것이 아닐까요? 과거의 경험만을 가지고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받았던 감격을 붙잡고 사는 사람에게는 새로운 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감격이, 새로운 감동이 내게 있어야 다른 사람에게 증거하지 않습니까? 나 이거 만났어? 나 이거 경험했어? 라고 하는 것. 아무리 맑은 유리랄지라도 한 달 전에 닦은 유리랄지라도 그것에 먼지가 끼어있게 마련인데 항상 닦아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매주일마다 나와 기도와 말씀과 예배 가운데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는 역사, 여기에 내가 뭐예요? 예수의 삶을 드러낼 수 있어요. 또 하나, 또 내 믿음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새로운 감격이 없습니다. 삶으로 살아내지 않는 믿음이기에, 행함이 없기에, 믿는 것을 모험적으로 행하지 아니하기에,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내 안에 모험적으로 행하게 될 때 거기에 감격의 역사가 있고 새로움의 역사가 있어 다른 사람에게 증거할 때인데, 여러분, 포스트 모더니즘이 갖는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뭘까요? 경험입니다. 해봤냐는 겁니다. 경험을 중시하잖아요. 여러분, 이 시대 속에 해봤어라고 하는 질문에 내 예수 만났어? 예수 만난 경험이 내 안에 있어. 내 삶이 새로워졌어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아무리 전도할 수 없다고 해도 내 안에 예수로 인하여 체험된 것이, 경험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드러낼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게 없으니까 말 못하는 거예요.
또 하나 있다 한다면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여전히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것이 내 안에 중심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뭐 삶의 가치가 똑같은 거예요. 예수는 믿긴 믿기 때 다분히 뭐예요? 돈, 명예, 지위지향적. 하나님을 높이는 일보다 예수를 높이는 일보다 돈이 내 삶의 가치고 명예와 지위가 내 삶의 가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 드러냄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되게 되면 그때서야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한 젊은이가 강을 건너느라 나이 많은 백사공의 노를 짓는 거룻배를 탔습니다. 나룻배를 탄 거지요. 이 나이 많은 백사공이 노를 짓는데 노예를 보니까 이름이 있는 겁니다. 한 면에는 뭐냐면 믿음, 다른 노예 다른 면에서는 행위. 하도 이상해서 이 젊은이가 배를 노를 짓는 나이 많은 백사공에게 묻습니다. 아니 왜 이런 이름을 달아두었냐고 물으니 나이 많은 백사공이 얘기합니다. 한쪽 백만, 한쪽 노로 짓기만 하면 이 나룻배가 어떻게 될까요? 도는 겁니다. 뱅뱅뱅뱅. 믿음의 배도, 믿음의 노도 지어야 되고 행위의 노도 지어야 되고 번갈아 좌우로 지을 때에 앞으로 가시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명동에 앞에 이렇게 가게 되면, 명동에 이렇게 가다 보면 외국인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태교리 이가에 외국인들이 많이 숙박하고 아침에 나오면 토스트 집 앞에 줄을 많이 서는 걸 보게 됩니다. 가만히 보면 그 안에 토스트 집의 이름이 석봉 토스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뭐 이삭 토스트도 있고요. 여러분, 석봉 토스트가 어떤 사람인가? 석봉 토스트를 창업한 사람은 김석봉이라는 사람인데 중학교밖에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는 대학을 졸업한 유치원 교사와 결혼하여 200만 원의 자본을 가지고 이 토스트 사업에 뛰어듭니다. 노점상을 시작한 지 3년 만에 그는 연간 매출 1억 원을 달성한 성장을 거듭합니다. 전국의 가맹점 800여 개가 넘을 뿐만 아니라 외국에도 가맹점이 있을 정도로 토스트 하나로 성공한 기업입니다. 그분이 쓴 석봉 토스트와 연봉 1억이란 책에서 보면 자신의 경영 목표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직하고 겸손하며 지혜를 구하며 행하는 기업. 다 성서예요. 정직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지혜를 구하며 행하는 기업.
그러면서 이 석봉 토스트를 파는 가게에는 원칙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뭐냐? 첫 손님에게 판 수익은 무조건 선교헌금으로 드린다는 겁니다. 손님이 여러 명일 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무조건 첫 수익금은 별도로 모았다가 선교헌금을 드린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루의 수익의 10분의 1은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사용한다. 세 번째는 뭐예요? 장사는 오전만 한다. 오후는 뭐예요? 다른 사람에게 기회를 준다. 네 번째는 단속반이 와서 자리를 빼라면 무조건 뺀다. 다투지 않는다. 이 같은 철학을 가진 석봉 토스트는 우리나라의 또 다른 토스트의 이삭 토스트와 함께 기독교의 대표적인 기업으로 드러냄이지요. 여러분, 유명한 미국의 치킨 샌드위치로 유명한 척필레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아틀란타의 중심이 거기를 기점으로 치킨 샌드위치를 파는, 햄버거를 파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뭐예요? 주일에 쉽니다. 다 알아요. 왜 주일에 쉬느냐? 우리는 예수 믿는 기업입니다. 드러낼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안에 구원의 감격이 있습니다. 내 영생이 있습니다. 오늘 이 땅에 사는 날 주님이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십니다. 인도해 주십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내 안에 있다고 한다면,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내 안에 있다고 한다면 드러내야지요. 난 예수의 사람입니다. 예수와 함께 삽니다 라고 하는. 두 번째는 온전한 헌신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망대를 짓다가 실패한 원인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대하여 온전한 헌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초만 공사하고 건축이 중단된 것은 건축자의 건축 정신이 그 건축에 전력을 쏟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하다가 중단된 것은 그것에 대한 전력 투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공적 인생을 살아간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 하나는 전력 투구했다는 겁니다. 혼신의 힘을 다 쏟았다는 겁니다. 자신의 분야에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는 겁니다. 곁눈질 안 했습니다. 시작은 느리고 시작은 다른 사람에게 웃음거리가 된지 모르지만 그 자리에 자신의 것에 전력 투구하여 끝내 그 길을 갖췄을 때는 그는 성공한 인생입니다. 여러분, 선택은 두 번에 이루어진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는 뭐냐? 첫 번째 선택은 마음으로 결정하는 겁니다. 마음으로 결정해요. 두 번째 선택은 어떤 거예요? 행위로 결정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결정한 것 갖고 되는 거 아닙니다. 행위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으로 결정하는 것은 기능이 발휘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몸으로 결정하는 행위로 결정할 때 거기에 기능이 발휘되는 겁니다.
많은 경우 우리 마음으로 결정하고도 첫 번째 선택은 하고서도 두 번째 관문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여기는 열매가 없는 겁니다. 기능이 발휘되지 않습니다. 방황하게 됩니다. 머뭇거리게 됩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로 작정하며 예수의 사람이 되었다고 하면 철저히 믿어야 됩니다. 무엇을 바라거나 무엇을 기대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진리에 거하는 삶, 거기에 내 마음으로 선택했다면 내 몸이 따라주는, 거기에 있을 때에 거기에 역사가 일어나며 열매가 맺어지게 됩니다. 1988년 7월 3일 영국의 스코틀랜드의 저 북쪽 해전에 석유수선에 화재가 났습니다. 그 화재로 인하여 몇 명이 죽었느냐? 무려 168명이 다 죽고 딱 한 사람만 살아납니다. 그 살아난 이름이 누구냐? 앤디 모간입니다. 앤디 모간은 밤에 요란하게 울려대는 화재 경보에 소리 잠이 깨어서 갑판에 올라가니 그의 눈앞에는 유조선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바다에는 기름이 유출되어 불바다가 되어버린 겁니다. 앤디 모간은 순간에 배에 머물지 아니면 바다에 뛰어들지 결단할 시간입니다. 배는 불타지죠. 바다를 보니 불바다지요. 그러다가 이 불타는 갑판에서 모간은 불바다로 뛰어들어갑니다. 죽음을 앉아서 기다린 것이 아니라 죽음을 향하여 돌진한 겁니다. 확실히 죽음이 기다리는 갑판이 아니라 죽을지도 모르는 저 불바다를 향해 뛰어들어간 겁니다. 그 바다에 뛰어들어간, 죽음을 향해 뛰어들어간 모간, 그가 수영하기 위하여 팔을 내저질 때에 불이 양쪽으로 갈라지며 길을 내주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 살았습니다. 그가 살아난 것은 지금까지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배를 과감하게 버렸기 때문입니다. 배 안에서 사투를 벌였던 사람은 다 배가 폭발한 바람에 168명이 다 죽고 맙니다. 익숙한 것을 결별하는 이 모험이 그로 하여금 뭐요? 생명의 길을 열어줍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17장의 말씀을 보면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기근이 들어서 사르밧 과부는 가루 한 움큼과 기름 한 병 이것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먹고 죽으려 할 때에 엘리야가 와서 그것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자기에게 달라는 이야기를 듣고 떡을 만들어 엘리야에게 주게 될 때 어떤 축복이에요? 쉽지 않은 일이죠. 이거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그것을 달라는 겁니다. 근데 이 사르밧 과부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행함으로 있을 때 어떤 축복이요? 떡 반죽그릇 떡이 마르지 아니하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는 축복이에요. 벤처예요. 그래 믿음은 뭐예요? 벤처예요. 모험이에요. 한 번도 하지 못한 일을 말씀에 믿고 모험하는 거예요. 거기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또 하나 끝으로 믿고 따라 나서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는 만큼 예수의 제자가 되고 순종하는 만큼 예수님의 말미암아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순종하는 만큼 능력을 경험하게 되며 순종하는 만큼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얘기하기를 10%의 순종하는 사람은 10%의 축복을, 50%의 순종은 50%만, 100%의 순종은 100%의 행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되면 믿음의 척도는 순종입니다. 믿음의 정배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순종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중국의 유명한 선교사였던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에게 어떤 사람이 찾아와 묻습니다. 목사님, 세례를 받고 기독교인으로 정식 출발하려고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성경을 알아야 되며 몇 해나 교회를 다녀야 됩니까? 라고 질문하자 이 허드슨 테일러 목사님께서 그에게 말합니다. 형제여, 촛불은 언제 빛을 냅니까? 이 청년이 대답합니다. 그야 심지에 불이 닿을 때 그 순간부터 빛을 내지요 라고 대답하자 테일러 목사님이 청년에게 말합니다. 기독교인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대한 지식이 얼마나 있느냐 관계없습니다. 얼마나 교회를 다녀야 되느냐 상관하지 않습니다. 심지에 불이 닿는 순간 빛을 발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불러 필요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당신의 삶은 빛이 나게 될 겁니다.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 순간 온전한 제자가 되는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순종의 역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근간을 이룬 것이 있다고 한다면 언약의 사상입니다. 그 언약은 뭐예요? 나는 너의 백성이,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넌 나의 백성이 되라는 이 언약 사상. 여러분, 이 언약 사상의 근간이 뭘까요? 믿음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안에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담보되어질 때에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가 맺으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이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순종의 역사는 비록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미래에 다가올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사람, 바로 이런 하나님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 될 때에 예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너 나 사랑해야 되느니라. 십자가를 지고 따를 수 있어야 되느니라.
예수로 인하여 너희 안에 시기와 모멸과 핍박을 당해도 그 십자가 질 수 있어야 되느니라. 그리고 저 멀어져 가는 것에 마음 두지 말아야 되느니라. 다가올 나의 약속의 말씀에 마음 두는 자가 예수의 제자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드러낼 수 있어야 되느니라. 순종해야 되느니라. 믿고 따라가는 모험이 있어야 되느니라. 그럴 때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주께서 약속하신 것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되느니라 하시는 거예요. 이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시는, 그래서 내가 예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람임을 증거하며 드러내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과 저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주께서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에 감사합니다. 주의 놀라운 은혜, 그 사랑 내 안에 넘쳐나 나를 새롭게 하신 그 구원의 감격 증거하며 드러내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며 날아가게 하여 주시며 믿고 결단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위대한 역사를 우리의 삶 가운데 써내려갈 뿐만 아니라 증거하며 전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도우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